안녕하세요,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가맹계약서의 성질, 일반적인 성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맹계약서는 본사가 일방적으로 가맹점 사업자에게 제공하는 문서 혹은 서류 형태의 내용입니다. 즉, 우리가 보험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보험계약하면 서류를, 계약서라고 서류를 가져오죠. 즉, 일반 당사자에 의해서 작성된 내용을 타방의 사람이 쭉 읽어보고 계약을 하는 형태입니다. 문서화되어 있죠. 프린트화되어 있습니다. 즉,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에 이루어지는 계약도 일반적으로 약관이라는 형식을 가진 가맹계약서를 가져옵니다. 약관은 뭐냐면 일반 당사자가 만든 그런 이와 같은 계약서를 약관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약관이 그냥 그대로 효력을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약관이 가맹점 사업자와 가맹본사 간의 계약으로 편입을 되기 위해서는 가맹본사라는, 그거를 작성한 가맹본부가 계약서 내용 내용을 명시하고 각각의 내용을 설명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명시와 설명을 해야 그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의 계약으로 된다라는 내용이 판례의 내용으로 정착되어 있기 때문에, 즉 약관이, 약관이라는 형식이 계약으로 편입되기 위해서는 그 작성한 가맹본부가 명시 설명을 해야 된다. 즉 무릎, 즉 명시 설명을 모두 다 해야 되느냐, 또 그건 아닙니다. 중요한 내용을, 즉 법에, 법에 규율되어 있거나 이렇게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내용까지 설명하지는 않, 않지만 중요한 내용은 설명을 해야 편입이, 계약으로 편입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맹계약서는 약관의 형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제가 이 번을 설명하기 위해서 가져온 겁니다. 약관이기 때문에 불변, 절대 변할 수 없느냐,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부동산 계약을 하라고 하면 밑에 특약사항이라 해서 이제 상, 상가를 계약하게 되면 밑에 쓰죠. 원상복구한다, 권리금은 인정하지 않는다 등을 쓰지 않습니까? 그죠? 그것, 그렇게 쓰는 이유가 이러한 약관의 내용을 가지기 때문이거든요. 자, 계약서상에 가맹점 사업자가 본사에게 요구를 합니다. 로열티를 없는 걸로 해주세요. 예, 로열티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라고 예를 들어 특약사항에 명시적으로 기재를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문자화 되어 있는 그 규정보다는 우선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맹계약서라고 해서 가맹점 사업자나 가맹본부가 문자화되어 있기 때문에 고칠 수 없다는 것은 절대 아니고, 특약사항에 기재를 하게 되면 그 기재한 내용이 문자화되어 있는 규정보다는 우선이 적용, 우선시 적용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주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요약을 하면 가맹계약서는 약관의 형식을 띠기 때문에 본사도 반드시 가맹점 사업자에게 이러이러한 규정이 있고 이러이러한 내용이 있다라고 설명을 의무, 설명을 하고 명시하고 설명을 해야 되는 의무를 부담하면서, 가맹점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그 문자화 되어 있기 때문에 불변의 진리다라고, 불변이기 때문에 내가 고칠 수 없다라고 선입견을 가지지 마시고 내가 주장할 사항을 제일 마지막에 혹은 그 공란에다가 명시적으로 내가 요구하는 사항을 적게 되면 그 문자화된 규정보다는 우선 적용되는 효력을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내용, 가맹계약서는 약관의 형식이기 때문에 이러한 장단점이 있다는 거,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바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다음에는 또 다른 가맹계약서의 하나하나 규정에 대해서, 중요 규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